안녕하세요. 윤상TV입니다. 우리가 경매를 하는 목적은 경매를 통해서 좀 더 저렴하게 부동산을 구입하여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경매의 가장 큰 목적이 될 수 있겠죠. 따라서 이러한 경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경매 물건을 분석하고 또 그 물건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권리 분석을 통해서 향후 이게 부동산 시장에서 적절하고 수익이 될 수 있도록 매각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이자 또 그런 경매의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경매를 하는 데 있어서 수익형이든 주거형이든 또는 상업용이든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물건을 낙찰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로 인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 중요한 목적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물건 분석과 더불어서 그 물건에 대한 권리를 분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또 차후 이것이 부동산 시장에 나가서 적절한 가격으로 또는 적절하게 환금성으로 매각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반드시 경매 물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권리 분석이 또한 중요하며 그 권리 분석 중에서도 전입신고와 확정일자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고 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전입신고라는 것은 대항력이라고 말씀드렸죠. 대항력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전입신고 플러스 부동산의 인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주택이든 상업이든 주택의 인도고요. 두 번째, 확정일자라는 것을 받아야 된다고 그랬죠. 확정일자라는 것은 경매에 의해서 부동산이 매각이 됐을 적에 우리가 우선 변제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확정일자를 받지 못하면 우선 변제권이 없기 때문에 경매에서 특히 낙찰된 다음에 경매 그 배당순위에서 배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투자하는 사람의 입장이든 또는 방어하는 사람의 입장이든 간에 전입세대와 확정일자를 갖춰 놔야지만이 그것에 대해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자, 한 가지 예를 들어본다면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이 부동산이 전입세대와 확정일자를 가졌다면은 그 내용으로 전후 분석을 해서 투자해서 특히 다시 말해서 투자하는 금액이 정해질 수 있겠지요. 낙찰 가격을 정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방어적인 입장에서 본다면은 전입세대와 확정일자를 갖춰놓게 되면은 내가 살고 있는 물건이 부동산이 경매로 넘어가더라도 내가 어느 정도의 방어권을 형성할 수 있음으로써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다는 그러한 결론을 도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전입세대 확정일자에 대해서는 경매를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반드시 알고 또 그것에 대해서 명확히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전입세대와 확정일자는 어떻게 파악하느냐? 가장 기본적인 것은 우리가 부동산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권리분석의 가장 기본은 등기부 등본상의 권리분석과 등기부 등본상 외의 권리분석을 나눌 수 있죠. 앞에서 얘기한 물건들 같은 경우는 등기부 등본상에 우리가 갑구나 을구에서 소유권과 소유권 이외의 권리들을 파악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채권인 임차권이라든지 또는 전입세대라든지 또는 더 나아가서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확정일자 날짜 같은 경우는 등기부 등본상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은 우리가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파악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주소를 알기 위해서는 주소별 세대 열람 내역이라는 것을 파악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민센터를 가게 되면 과거에는 동사무소나 면사무소였죠. 근데 지금은 주민센터를 하는데 주민센터에 경매 물건지를 나온 자료를 가지고 가서 신분증하고 그 직원에게 제출하면은, 자, 주소별 세대 열람 내역서를 파악하러 왔다고 말씀을 드리면은요, 그 담당 직원이 내 주민등록증과 그 다음에 경매가 나왔다는 그런 경매 용지겠죠. 아니면은 그 대법원에서 제출하고 있는 그런 현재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다는 서류를 통해서 확인이 된 다음에 내가 파악하고자 하는 부동산에 대해서, 특히 주거용 같은 경우는 그 부분에 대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주소별 세대 연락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주소별 세대 열람서를 통해서 권리분석을 통하고 또 그것이 말소 기준권리의 전인지 후인지도 파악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가 정확하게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내가 낙찰받고자 하는 물건에 대해서 권리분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특히 전입세대와 그 다음에 확정일자를 반드시 대항력이란 조건이라든지 우선 변제권이라는 조건들은 반드시 알고 그렇게 투자 포인트를 잡으셔야 될 것으로 파악합니다. 자, 오늘은 전입세대와 확정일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주소별 세대 열람 내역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백날 이론으로 들어서는 의미가 없죠. 내가 직접 동사무소를 찾아가봐서 한번 해보고 직접적으로 물건 분석을 해보고 임장활동을 해봤을 때 하나하나 내 모든 그 노하우라든지 경험이 축적돼서 좋은 물건을 낙찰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전입세대 확정일자와 더불어서 주소별 세대 열람 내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